혜민 누나가 불러봐. 빨리 불러 보야니까.
야, 그런데 아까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그거 아닌 것 같은데 노래가.
야하.
물론 너 노랗게.
빨갛게 빨갛게 물
한번 벚꽃 노래, 노래 불러봐.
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.
노래, 노래. 벚꽃 피었으니까 노래.
파랗게
노래?
응.
파랗게 물들었네.
꽃, 꽃 관련된 노래.
음,
자, 저기 앞에 큰 나무들도 나온다.
그럼 그럼 내가 지은 노래 불러볼까요?
야하.
네!
어, 그런데 여기는
터널이다, 터널.
우와, 더 너무.
꽃 터널이다, 꽃 터널.
없는데. 아, 여기가 빗방울을 똑똑똑 떨어지면은 벚꽃이 자라네. 점점 크면서 눈이 떨어지면 벚꽃이 안 자라. 나도 몰라. 너가 불러봐.
나도 모르는데 그 노래.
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. 파랗게 파랗게. 야, 나 이 노래 어디에서 본 것 같은데 다 까먹었어.
빨리 빨리.
야, 나 경청 노래 할 수 있어?
어.
해봐.
뭐래?
응.